안녕하십니까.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 생각디자이너입니다. 지금 이 시간은 그때가 기회였네, 그때가 기회였다는 시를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간절히 성공을 바라고 또 인생의 희망과 소망을 안고 살아가고 합니다. 하지만 그토록 기다리고 원하고 바랐던 행복이라는 것이 산 너머 남천에만 있다고 생각하지 전혀 생각지 않는 생각과 환경과 상황과 여건을 통해 북방에서 그러한 기회가 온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일상의 생활을, 일상의 생각과 사고를 가지고 원하고 바라는 대로만 자기의 생각과 성격과 환경과 상황대로만 판단하고 그것을 찾으려 하고 얻으려 하기 때문에 자신이 생각지 못한 방식과 또 개념과 또 그런 환경에서 가시밭길에서 기회가 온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하지만 인생의 진정한 성공은 생각지 못한 가시밭길 같은 북방에서 매우 차갑게 하찮아 보이고 보잘것없고 흠모할 것 없는 곳에서 우연처럼 왔다가 스치고 지나갑니다. 그 우연처럼 왔다가 스치고 지나가는 기회는 육의 개념으로 현실의 판단과 계산기적인 판단으로는 도무지 잡을 수가 없습니다. 어쩔 때는 희생도 해야 되고 긴 인내도 해야 되고 긴 기다림과 또 지금 당장의 손실과 또 어려움도 겪어야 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번거롭고 힘들고 귀찮아도 마음의 심정에 또 평소 살아온 삶의 그릇대로 습관대로 감각적으로 그 기회의 주인이 됩니다. 사르밧 과부는 가뭄 땅에서 아무것도 먹을 것이 없었고 마지막 통에 남은 가루 한 줌을 마지막 그 기름과 더불어서 떡을 만들어 한 끼 식사를 하려 했지만 그 앞에 볼 것 없고 흠모할 것 없는 3년 6개월이란 긴 세월 동안에 조건과 연단을 세우고 자기 앞에 선 그 엘리야에게 마지막 그 남은 한 끼 식사를 자기와 자기 자식이 아닌 엘리야에게 대접하였습니다. 그것이 아무것도 아닌 사건인 것 같고 현실적으로 육의 개념으로 봤을 때는 어리석고 무지하고 미련한 짓이라고 판단이 되어지지만 영으로 뜻으로 바라봤을 때는 참으로 지혜롭고 총명하며 명철한 판단과 사건이 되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을 당할 때 롯은 평소에 해오던 대로 지나가는 나그네를 대접하고 그 나그네에게 정성과 지극정성으로 먹을 것을 주고 잠자리를 주며 지극정성으로 대접을 하였습니다. 사람들은 그 번거로운 일을, 그 귀찮은 일을 왜 하냐고 그랬지만 평소 자기가 해왔던 버릇과 습관과 체질대로 그렇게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는 그 순간에도 지나가는 나그네에게 대접했던 것이 자기의 인생과 자기 가족과 삶의 운명의 판도를 바꾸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우연처럼 다가오는 그 기회는 육성과 현실과 이기적인 계산기적인 생각과 사고로 판단한다면 너무도 빠르게 그 기회를 무시하고 멸시하며 문전박대하고 스스로 발로 차게 됩니다. 하지만 마음의 짓으로, 생각의 짓으로, 또 영혼으로, 오감으로, 진실한 선과 의의 마음으로 감각적으로 순간 스치는 느낌대로 직감대로 나아간다면 현실 개념과 상관없이 그렇게 베풀고 나누며 도움을 주고 배려하고 함께했던 그 고생과 희생의 눈물이 대단한 인생의 마지막 운명을 바꾸는 기회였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때는 너무도 모질게, 너무도 잔혹하게 독사처럼 물어뜯고 굶주린 승냥이와 이리와 사자처럼 침을 흘리면서 정말 스스로 저주하고 악랄하게 그렇게 문전박대를 하고 무시하고 멸시하고 조롱을 하였지만 실상 그때가 지나고 나면 어느 때 어느 날 홀연히 이미 자신의 운명의 판도가 잘못됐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호랑이는 평범하게 날짐승처럼 평이한 길을 가지 않습니다. 능선에 능선을 따르고 높은 산 높은 계곡 높은 물결을 따라서 능선 능선을 걸어갑니다. 독수리는 사람들이 말하는 환난과 풍파와 천둥번개와 비바람을 뚫고 능히 구름 위에서 유유자적 세상을 내려다봅니다. 비록 과정 가운데는 하찮아 보이고 거지 같은 모습으로 구걸하고 애원하며 애걸했을지라도 끝까지 참고 견디고 인내한 자에게 인생의 기쁨의 날은, 희망의 날은 찾아옵니다. 인생의 기회라는 것은 스스로 만들어진 만큼 찾게 되고 얻게 됩니다.
요행으로 순간 간사한 마음으로 잘되고 형통할 것 같으면 바로 가까이 달라붙고 찾고 구하고, 조금 어려워지고 힘들어지고 안 될 것 같으면 벌써 배신하고 뒤돌아서고 저 멀리 사라져버리는 그런 간신배적인 간사한 생각과 사고를 가지고 현실적인 유익과 이기심으로 지금 당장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간다면 지금 당장은 편하고 지금 당장은 번거롭지 않고 지금 당장은 귀찮지 않으며 지금 당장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생각되어질지라도 그때 그 문을 간절히 구하고 찾고 두드렸던 그때가 바로 기회였습니다. 인생의 전환의 때였고 인생의 변화의 때였으며 인생의 운명을 바꾸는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우연처럼 찾아온 그 기회를 스스로 분과 혈기와 성격과 성질대로 또 자기의 생각과 사고의 관대로 귀찮아하고 피곤해하며 번거로워하면서 문전박대하고 무시하고 멸시해버립니다. 인생의 기회라는 것은 가시밭길 같은 곳에서 생각지도 못한 둑방에서 우연처럼 스치고 지나갑니다. 그 우연처럼 스치고 지나간 인생의 기회는, 성공의 기회는 스스로 평소에 자기의 삶 가운데 생각과 사고와 마음이 긍정과 선함과 나눔과 베품의 공의와 선과 의의 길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에게 우연처럼 선택하고 우연처럼 그것을 찾게 되고 우연처럼 그 배를 타게 됩니다. 인생은 물처럼 흐릅니다. 스스로의 분노와 스스로의 성격과 혈기를 주관하지 못하고 육적인 지금 당장의 현실과 이익을 따라서 판단하고 정죄한다면 자기에게 우연처럼 스치고 지나간 그 운명 같은 기회를 가장 잔혹하게, 가장 어리석게, 가장 미련하게, 가장 무지하게 짓밟고 뭉개며 무시하게 됩니다. 기회는 자신이 원하고 바라는 방식으로만 절대 오지 않습니다. 인생의 수없는 사람들의 성공의 문턱에서 그 성공의 길 가운데 놓여진 기회들은 가장 힘들고 어려운 국면에 가시밭길 같고 볼 것 없고 흠마들 것 없으며 하찮아 보이는 그 막다른 골목에서 우연처럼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생각의 문을 열고 마음의 문을 열지 않는다면 그때 그 기회를 절대 잡을 수가 없습니다. 기회는 절대 여봐라 하고 드러나지 않습니다. 볼 것 없고 흠말 것 없으며 가난해 보이고 궁핍해 보이며 불안과 초조와 의심과 불신 가운데 가냘프게 피어난 한 송이의 국화꽃처럼 비바람 눈보라를 맞으면서 억울과 누명과 오해와 고통의 슬픔의 잔을 마시면서 기필코 그 길을 걸어서 저 높은 하늘에 구름을 뚫고 나가 유유자적 신선처럼 바위 위에 하늘을 바라보고 능선에 능선을 걸으며 세상을 바라다보게 됩니다. 인생의 성공의 때는 생각지 않는 곳에서 가시밭길 같은 둑방에서 우연처럼 찾아옵니다. 항상 마음의 문을 열고 생각의 문을 열어서 긍정과 감사로 우리의 인생길을 재촉해 간다면 비록 지금 당장은 손실이고 고통이고 어려움일지라도 참고 견디고 인내하면서 번거롭고 귀찮고 힘들을지라도 한 번 더 배려하고 한 번 더 양보하며 한 번 더 희생하고 한 번 더 함께하는 그런 삶의 지혜와 그런 근성이 결국 우리의 인생의 운명의 판도를 바꾸는 유일한 기회이고 또 극적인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삶 가운데 우연처럼 스치고 지나가는 수없는 기회를 감사로 긍정으로 붙잡고 함께 더불어 그 길을 노져가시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